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창세기 9장 1절부터 7절 말씀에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니라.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이 되는 피째 먹지 말 것이니라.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 생명을 찾으리라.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가득하여 그 중에서 번성하라 하셨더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창세기 즉 아버지께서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들을 위하여 채소와 과일나무의 양식을 주시고 이제 짐승을 우리에게 양식으로 주심을 이 말씀 속에서 우리를 보게 하셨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우리가 짐승은 주신 아버지 양식이 우리에게 어떤 양식이 되며 무엇을 위하여 산동물을 우리에게 양식으로 주셨는가를 깨닫게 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노아에서 방주에서 영원한 생명의 거듭난 생명으로 우리에게 나타나셔서 더 큰 생명의 말씀, 아버지께서 이 땅에서 이루고자 하시는 것들이 짐승에게 양식으로 우리에게 주신 그 양식을 우리도 허락하셔서 우리도 더욱 더 아버지의 말씀 속에서 더 큰 믿음과 영광의 복음으로 이 땅에 아버지의 나라를 세울 수 있도록 강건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하나님께서 이 노아를 방주에서 우리에게 구원해내시고 이 땅에 보내시면서 이제 어떤 양식을 주셨습니까? 바로 우리에게 짐승을 먹으라는 짐승의 양식을 주셨음을 우리에게 최초로 창세기 9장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짐승은 우리가 성경에서 어떤 어떤 의미로 우리에게 짐승을 말하고 있는가? 우리가 시편 49편 20절에 보면은 49편 20절에 보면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면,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을 갖다가 우리가 이 짐승은 우리가 실질적으로 우리가 키우고 또 집에서 기르는 그러한 짐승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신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보냈는데 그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거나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지 아니하고 마치 짐승과 같은 생활을 하는 사람들을 가리켜서 성경에서는 짐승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짐승이라는 것들이 우리가 어떠한 의미로서 보다도 우리가 인간이로, 우리 속담에도 많잖아요. 저도 가장 짐승에 대해서 우리가 많이 보면은 집에서 그래서 개를 많이 키우죠, 개를. 그런데 개도 보면 우리 시체말로, 세상 말로 뭐라 하냐면 개와 같은 사람. 근데 사람이라고 하는 건 놈자를 붙이죠. 개 같은 놈, 또 개보다 더 못한 놈, 또 우리가 이런 말을 하죠. 개보다 더한 사람, <laughs> 더한 놈, 뭐 이런 말을 맞춰 개 비유를 많이 합니다. 왜 이걸 같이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느냐? 우리 세상에서도 인간이 사람답지 못했을 때 이 짐승에 비유해서 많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베드로후서 2장 12절에도 보면은 우리가 그런 거기에 대해서도 또 비슷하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베드로후서 2장 12절에 보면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고 그들의 멸망 가운데서 멸망을 당하며, 13절에 보면은 불의의 값으로 불의를 당하며 낮에 즐기고 노는 것을 기쁘게 여기는 자들이니 점과 흠이라 너희와 함께 연애할 때 그의 속임수를 즐기고 놀며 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베드로 후서에서 2장 12절부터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와 같이 하나님을 멀리하고 육신의 삶, 즉 우리 육신의 하나님께서 주시는 육신의 축복에 의해서 빠져서 그런 사는 사람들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들이 이와 같이 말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짐승인 것이죠. 그래서 9장 창세기 9장 3절 4절에서도 보면은 무릇 산 동물은 너희 식물이 될지라 채소와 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에게 주노라 하셨는데, 이 산동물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히브리어로는 레메스 아세르 후 하이로 살아서 움직이는 동물을 말하는 것인데, 레위기 22장 8절과 출애굽기 22장 33절에 죽은 것은 먹을 수 없도록 명시하고 있는데, 번제를 드린 노아에게 주시는 양식으로 로마서 14장 1절 2절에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 의심 많은 바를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연약한 자는 채소를 먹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있는데, 우리가 이와 같이 양식도 물론 어린 믿음의 사람에게는 어린 그 합당한 말씀으로 양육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 성경을 배울 때 보면은 우리 인간의 윤리로부터 시작해서 도덕적 또는 윤리적으로 우리가 한 다음에 우리가 또 이것을 율법은 지켜야 되는 율법으로서의 역할도 차차차차 해서 이와 같이 노아의 방주, 특히 노아의 방주를 나오는 그 방주의 믿음에 있는 사람은 이것을 영의 법, 즉 말하자면 자유하는 법으로 지켜서 우리를 양육하는 자로, 영을 양육하는 그러한 자로 사용하셔서 그 말씀으로 양육하게 됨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은 성경학자 중에 그 크리스톰이라는 학자가 있었습니다. 크리스톰 학자. 이 크리스톰은 학자는 그 로마의 그 학자인데, 그 성경에도 보면 크리스톰이라는 분이 이것을 어떤 의미로 하는가를 이렇게 좀 주석을 달아놓은 것들이 좀 있는데요. 예, 그분이 성경을 연구하고 있는데 그 로마 황제가 그를 갖다가 재주가 아깝고, 다른 처음에는 그 사람이 아마 다른 그 성경을 연구하기 전에는 다른 자연과학을 한 학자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황제가 불러서 이제 너는 성경 하나님 말씀을 이제 버리고 내가 원하는, 즉 나한테 와서 내가 원하는 것을 연구하여 주면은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을 들어주겠다라고 하자, 그 크리스톰이라는 학자가 말하기를, 폐하, 저는 제가 아는 거라고는 성경을 보고 성경을 연구하는 것밖에 없는데 다른 것을 더 연구할 수가 없습니다 라고 하자 그 황제가 성질이 나서 뿔이 나서 야, 저놈을 갖다가 가장 무서운 독방에다 가둬라 라고 신하에게 명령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옆에 있던 신하가 뭐라고 그러느냐면, 폐하, 그거는 아니 될 줄로 아옵니다. 왜 아니 되는 거냐 라고 물으니까 이 신하가 말하기를, 폐하, 크리스토는 맨날 성경책만 보고 성경만 연구했는데 그가 기도할 시간이 어디 있었겠습니까? 만약에 독방에 가두면 그가 하나님을 기도할 시간을 줬다고 더 기뻐할 것입니다. 그러니 독방에 가두는 것은 불가합니다 라고 하자 또 황제가 말하기를, 그러면 저놈을 도둑들과 살인자들만 가두는 감옥에다 갖다 가둬라. 그랬더니 그 옆에 있던 신하가 또 말하기를, 폐하, 만약에 저를 크리스토를 갖다가 도둑들과 살인자가 있는 감옥에 가두면 그가 거기에서 전도를 해서 전부 그리스도인으로 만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랬더니 또 황제가 명령을 하기를, 그럼 저놈을 목을 쳐서 죽여라 하고 명령을 하니까 신하가 옆에서 있다가 또 한마디 하더랍니다. 그것도 불가한 줄로 아옵니다. 왜 그러냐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은 순교해서, 그죠? 참형을 당하고 순교하는 것이 가장 큰 영광이라고 그러는데 그가 만약 순교를 시켜놓으면 바로 그에게 큰 영광을 입혀주는 것인데 그를 어떻게 죽이려고 그러십니까? <laughs> 하고 해서 결국 크리스톰이라는 학자를 풀어주었답니다. 그래, 우리 사실은 이 노아의 방주에서 이 하나님께서 구원해내신 그 방주를 우리는 그 믿음이 어떤 믿음이었을까? 저도 사실은 이것이 상당히 궁금했습니다. 어떤 믿음이냐? 이 짐승을 갖다 먹이로 줬다. 우리 양식을 줬는데 그 짐승의 양식을 준 사람은 어떻게 할 때 짐승과 같은 사람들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아들로 양육할 수 있는 믿음을 가져야 되는 건가를 저도 많이 생각을 했습니다만은, 그래서 한번 이것을 제가 아는 대로 좀 성경에서 <laughs> 본 대로 좀 말씀을 드리려고 이 말씀을 택했어요. 그래서 이와 같이 우리가 구원받은 자, 그래서 이 노아의 방주 사건을 우리가 여러분들도 잘 아시지만은 베드로 전서 20장이죠. 20장 21절에 보면 그 세례라고 합니다. 세례. 세례는 영적 세례라고 그래요. 우리는 영적 세례. 이것을 뭐냐면 성령 세례라고도 이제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이 성령 세례를 받은 자들은 그럼 어떤 자들을 우리에게 일컬는 걸까요?
여러분들도 많이 궁금해하실 겁니다. 근데 성경에서는 성령 세례를 어떻게 우리가 말씀하고 있느냐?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이 마태복음 8장이라든가 8장에서 보면은 그 4,000명을 먹이시고, 그렇죠? 4,000명을 먹이는 그 이적을 일으키시고 그 잔잔한 그 갈릴리 호수에 제자들을 배를 태워서 먼저 보내시고 그 제자들에게 가기 위해서 주님께서는 물 위를 걸어오십니다. 그것을 보고 제자들은 유령인가 아닌가 하다가 주님을 알아보고 베드로가 말합니다. 주님, 저도 물 위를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그렇다면 너도 걸어서 와라. 그래서 우리가 이것이 무엇인 것일까? 무엇을 나타내는 것일까? 이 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성경에서도 전번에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이 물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세상의 삶 속에서 악함을 얘기하는 것이죠. 악함. 그래서 악함을 벗고 우리는 악함을 이기고 악함을 가서 세상을 이긴 것이 믿음이라고 우리가 요한일서 5장 1절부터 우리가 제가 한번 저번에 5절 4절인가까지 우리가 한번 봉독해 드린 적이 있는데, 이와 같이 세상의 악한 모든 것을 이기고 승리할 때 그것을 믿음이라고 우리가 얘기하는데, 이러한 믿음이 어떠한 믿음이 있을까? 저도 궁금하긴 합니다만은, 그래서 이 믿음 위에 서야 해라. 세상을 이긴 믿음이라는 거죠. 그래서 세상을 이긴 믿음은 그러면은 여러분이나 저나 똑같을 것입니다. 뭐야? 여러분들이나 저나 우리는 육신을 가져서 세상을 참 벗어나서 세상을 이기고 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저도 아직까지 그렇게는 못합니다만은 우리가 이 짐승 같은 믿음 사람들도 영적 생명으로 살리는 것을 살리라고 하는 것이 이 바로 노아, 즉 구원받은 성령 세례를 받은 노아에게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러한 악한 자들도 아무리 악한 자들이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아들로 양육하라고 우리에게 하시는데, 이 믿음이 어떤 믿음이었을까 저도 사실 설명하기는 참 어렵습니다만, 그런 믿음의 사람을 될 때 그와 같이 우리에게도 그와 같은 믿음의 사람을 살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11장 7절에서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즉 짐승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에서는 적그리스도의 세상적 권력을 표현하기도 하는데, 짐승을 표현하고 있는데, 적그리스도를 그를 이기고 하나님의 아들로 양육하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을 우리에게 바로 짐승을 양육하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저도 사실은 이러한 말씀을 드리긴 하지만 이런 말씀을 드릴 때 저는 어떻게 했을까? 저는 할 수 있을까? 근데 저도 자신은 없습니다. 자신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도행전 10장 11, 13절에 보면은 뭐라고 말하면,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메어 땅에 드리웠더라. 그 안에서 땅에 있는 각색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는데 또 소리가 있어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으라 하거늘 하신 말씀과 같은 의미입니다. 왜냐하면 잡아먹으라는 것은 그들을, 그러한 사람들을 하나님의 아들로 양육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믿음의 사람들은 어떻게 했을까? 여러분들도 다니엘서 보면 여러분들이 다니엘서 보니까 다니엘이 사자굴에서도 하나님께서 살리셨다고 그러는데, 이 사자굴이라는 것은 우리가 여기서 보면 실질적으로 사자들이, 우리가 동물을 얘기하지만 동물 중에서는 가장 사나운 동물인 것입니다. 그 사자굴에서 살려나왔다는 것은 그와 같이 사자와 같은 그러한 사람들도 다니엘이 그들을 양육하여 그들을 잠잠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그와 같이 이러한 말씀을 가진 자가 바로 짐승을 먹이로 받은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15장 16절에도 보면 바울에게도 명하셨는데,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이 복음과 제사장의 직무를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심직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고 있는데, 이 성령 안에서 준 것은 뭐예요? 순교의 신앙으로까지 우리가 양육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도 이와 같이 여러분들이 두 증인, 즉 마지막 때 두 증인을 세우어 그들을 양육하게 하는 그러한 자들이 우리에게 동물을, 산동물을 먹이로 받은 자가 아닌가. 그래서 저도 어떻게 하면 이런 믿음에까지 갈 수 있을까? 우리가 생각을 하긴 합니다만 이게 참 어려운 얘기죠. 우리 인간으로서는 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그래서 제가 성경을 보다 보면은 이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라 하지 않고 그리스도 예수라고 거꾸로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많이 찾아보셨죠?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이 그리스도라는 것은 뭐예요? 성령을 받은 자, 성령을 받은 자예요. 성령으로 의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예요. 이게. 성령에 의해서 그리스도 안에 잡힌 자입니다. 이게. 그런데 저도 처음에는 왜 예수 그리스도를 하지 않고 <laughs> 거꾸로 그리스도 예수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을까? 참 많이 궁금했어요. 그래서 많이 물어보기도 하고 이 사람 저 사람 아는 사람을 찾아봤더니 거꾸로 얘기해도 뭐 똑같으지 뭐. 예수 그리스도나 그리스도 예수나 다 같은 얘기 아니야? 이런 말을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 성경에서 한번 보다 보니까 그게 뭐냐? 성령에 잡힌 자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성령에 의해서 그리스도한테 잡힌 자가 바울이었더라. 그래서 이 성령을 받은 사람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받은 사람들에 의해서 우리가 주시는 그 양식이 바로 산 동물로 주신 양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그래서 그럼 성령은 어떤 자에게 받을까? 그래서 성령을 받은 자를 어떤 사람에게 성령이 임할까라고 보니까 갈라디아서 우리가 5장을 한번 보십시다. 갈라디아서 5장. 갈라디아서 제가 찾아서 좀 표시를 해놨는데 이걸 빼버렸네요. 예, 갈라디아서 5장 18절부터 18절. 갈라디아서 5장 18절. 아이고, 5장 18절부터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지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오직 것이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것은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하고 있는데, 18, 10절부터 우리가 20절, 21절까지 보면은 우리가 15가지 인간의 소욕이 나옵니다. 인간의 욕심이죠. 그래서 이와 같은 것들을 다 버린 자에게 하나님께서 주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시는 줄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여러분들이나 저나 성령 받기를 해야 되는데, 성령을 어떠한 것을 성령이라고 하는가? 우리가 다음 시간에 그 설명하기로 하고, 그래서 우리가 양식을 받은 자, 즉 말하자면 짐승을 양식으로 받은 자는 성령을 받아 성령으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는 사람에게 그와 같이 짐승을 양식으로 준다는 것을 성경에서는 깨닫게 되는데, 우리 모두 성령 안에서 짐승도 이제는 우리도 양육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어서 아버지의 일을 함께 하는 여러분과 저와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이제 성령으로 아버지의 말씀을 가르쳐 아버지께서 이루고자 하신 아버지의 나라를 이루게 하시려고 말씀을 주신 줄 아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이제 성령을 부어주셔서 짐승도 양육하는 그 말씀으로 아버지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